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. 지금 잡지를 보다가 네, 좋은 글이 있어서 읽어볼게요. 제목은 생활기록부의 추억. 요즘 고등학교 교사들은 챗 지피티를 이용해 학교 생활기록부를 쓴다고 한다. 생활기록부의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주로 인공지능에 맡긴다는데, 예를 들어 성실함, 예의 바름, 착함이란 단어를 입력하면 수업에 대한 태도가 매우 바르고 진지하며 항상 성실하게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이라는 문장을 만들어준다고 한다. 그런데 좀 이상하다. 어떤 학생을 두고 성실함, 예의 바름, 착함이란 평가를 하기가 어렵지. 그런 단어들로 문장을 만드는 게 그렇게 힘든가? 교사들은 생활기록부를 쓰는 일의 방대함을 호소한다는데, 한 사람의 평생을 따라다닐 문서를 컴퓨터에 맡기는 건 아무래도 스승의 책무에 소홀한 것, 소홀한 일인 것 같다. 그렇다고 과거의 교사들이 밤을 새워 제자들의 지난 일 년을 회고하며 문장을 써, 써내려갔느냐 하면 꼭 그렇지만은 않았다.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나를 포함해 세 명이 심하게 장난을 치다가 담임에게 걸렸다. 몽둥이로 엉덩이 열 대씩을 맞은 우리는 모두 교무실로 불려가 반성문을 썼다. 그때 담임이 나에게 말했다. 네가 나쁜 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. 그렇지만 너는 첫인상이 안 좋으니까 조심해. 그 말을 하던 담임의 표정은 지금도 기억이 난다. 그런가 하면 고삼 담임은 졸업을 앞두고 나를 교무실로 불러 우리 반 아이들의 생활기록부를 쓰라고 했다. 글씨를 잘 쓴다는 이유였다. 그러면서 팔절지 한 장을 내밀었는데 거기엔 약 백 가지의 학생 평가 범례가 인쇄돼 있었다. 담임은 누구에게 몇 번 문장을 쓸지 이미 정해서 연필로 적어 놓았고 나는 그 문장을 범례에서 찾아 펜으로 옮겨 썼다. 인공지능은커녕 손글씨로 생활기록부를 쓰던 시대에도 교사들은 예시문을 베꼈던 셈이다. 챗지피티의 아날로그판이라고나 할까? 담임은 자신의 일을 대신하게 한 대가인지 내게는 좋은 문장을 골라놓았다. 그 문장을 내 생활기록부에 써 넣으려 할 때 나는 봤다. 일 학년 때 담임이 내 생활기록부에 뭐라고 썼는지. 그곳엔 이러쿵저러쿵 하지만 사회성 훈련이 필요함이라고 적혀 있었다. 그리고 범례에도 그와 똑같은 문장이 있었다. 부정적 평가조차 머릿속에서 나오지 않은 것이다.
나는 그때부터 우리 반 아이들의 생활기록부를 모두 훑어나갔다. 전교 꼴등하던 친구도, 맨날 싸움질하던 녀석도, 결석을 밥 먹듯 하던 아이의 생활기록부에도 사회성 훈련 운운하는 부정적 문장은 없었다. 그때 생활기록부는 대입자료가 아니라 격려가 담긴 덕담을 적는 기록물 성격이 강했다. 다행히 나는 고등학교 졸업 후 이제까지 사회성 부족으로 외톨이가 되거나 부적응자가 될까봐 걱정한 적은 없었다. 어쩌면 고일 때 담임이 쓴, 아니 베껴 쓴 그 문장이 일종의 액땜이 됐는지도 모른다. 요즘 교사들이 생활기록부 앞에서 머리 쥐어뜯는다는 기사를 읽으며 그 짧은 문장이 어떤 사람의 삶에는 무척 깊은 흔적을 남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다. 네, 이상입니다. 네. 이 글에 공감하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, 놀란 분도 있으실 테고, 네, 어쨌든 참 <laughs> 씁쓸하기도 하고, 네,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는 생활기록부에 관한 글이었어요. 이 글을 쓴 분은 한현우 기자였어요. 네, 물론 뭐 <laughs> 여러 가지 여러 여러 성향의 담임이 있으니까 뭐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어쨌든 마지막 글이 인상 깊지요? 어떤 사람의 삶에 무척 깊은 흔적을 남길 수도 있다는 생활기록부의 글. 아무튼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